우리가 살아가면서 어, 분별하지 말고 어, 받아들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어, 이 표현을 좀 더 어, 생각해 본다면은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정보를 받아들이면은 당연히 지금까지의 나의 지식과 경험을 통해서 어, 그것을 분별하게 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당연한 건데 이 분별에 그 분별에 빠지느냐가 문제인 것이죠. 그래서 빠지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들, 정보들이 들어오는 것을 받아들여서 어, 자기의 어떤 분별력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가는 거가 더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어, 문제가 되는 것은 어떤 자기의 어떤 기준이나 관념이나 이런 걸 통해서 어, 미리서 그것을 어떤 정보가 다 들어오기 전에 먼저 어, 결론을 내서 판단을 해서 받아들이지 않는 것, 또 거부해버리는 것, 이러한 것들이 예, 자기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큰 어, 마이너스 요인으로 작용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여기 예, 오토볼이 하나 있는데요. 자, 오토볼이 지금 어, 보는 사람이 어떤 자리에서 어떤 방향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이 오토볼을 설명하는 것이 각자마다 다 달라지겠죠. 자, 여기서 앞면에서 보여지는 오토볼에서는 어, 그대로 어, 어, 곰돌이의 곰인형의 앞면이 보이는 것이고, 또 여기 이제 글씨가 Happy Birthday라는 글씨가 쓰여 있습니다. 근데 이쪽에 있는 사람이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고, 예를 들어서 또 반대로 자, 여기 이 면을 볼 수밖에 없는 사람 위치에 있다면은, 자, 여기서는 어, My Friends라는 글씨가 쓰여 있고 어, 뒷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쪽에서 보면은 이쪽 면은 볼 수가 없는 것이죠. 또 아니면은 이쪽 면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이것만 있을까요? 또 어, 위에서 보는 경우도 있겠죠. 위에서 바라보는 것, 또 아래에서 바라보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어, 그 사람의 예, 보고 있는 방향, 시선, 관점, 관념에 따라서 각자 다르게 이야기한다는 거죠. 다르게 이야기하는데 이게 다른 물건일까요? 동일한 물건을 가지고 동일한 오토볼을 가지고 각자 표현을 다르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것들이 이제 분별하는, 자, 분별하는 기준이 되는 것이고, 분별력이라는 것은 예, 어떤 이런 다양한 정보들을 취합해서 자기가 판단 자료를 많이 가지고 판단하는 게, 그랬을 때 예, 분별력이 커지는 것이죠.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어떤 상황을, 사건, 사고들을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이런 능력을 키우는 거가 분별력을 키워서 자기가 아, 판단의 미스를, 판단의 오류를 범하지 않는 이런 상황을 만들 수 있어서 자신의 삶이 훨씬 윤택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어, 사람들이 이제 어떤 그 정보가 들어왔을 때, 또 누군가가 나한테 어떤 이야기를 할 때, 또 아니면은 어떤 사건 사고들이 나에게 들려왔을 때, 이런 것들을 어, 판단할 때 어떤 지금까지의 자신의 경험과 아니면 지식, 이것을 가지고 어, 판단하게 되는, 되는데, 예, 분별을 하게 되는 거. 근데 여기에서 어, 거기에서 어, 빠져들어서 어, 차단해버리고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는 게 문제가 되는 것이죠. 지금까지의 자기의 경험과 지식을 통해서 어, 판단의 근거가, 분별하는 근거가 되었다면 지금 나에게 들려오는 또 어, 이런 이야기 또 현상들은 지금 현재의 예, 자료들이 되는 것이죠. 이런 자료들을 일단은 어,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이죠. 받아들여야, 그것까지 받아들인 다음에 예, 어떤 다시 판단하고 분별하는 이런 시간을 갖는 게 중요한 것이죠. 여태까지의 어떤 그런 걸 가지고만 가지고 판단해 버리면은 이것은 어, 과거에 묶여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 과거의 어떤 지식을 가지고 과거의 어떤 그런 것들을 가지고 지금 판단하는 것은 어, 지금 현대사회에서는 대단히 빠르게 변화하고 급변하는 시대에 사는, 사, 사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그 정보가, 그 이야기가 지금에는 틀릴 수 있다는 거죠. 안 맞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은 지금 나에게 들려온 이야기를 어, 다 정확하게 일단은 들어봐야 되는 거고, 또 다양한 이야기를 취합을 해봐야 된다. 의견도 취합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고 나서 충분히 검토한 다음에 예, 판단하고 분별해야 된다는 거죠. 그랬을 때 정확하게 그것을 바르게 볼 수 있고 바른 판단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지 않고 미리서 어, 결론을 내버리면은 음, 나에게 새로운 정보를 들어오는 것을, 좋은 정보를 갖다 주려고 하는데도 내가 미리서 차단하는 꼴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어, 결국은 자신은 그만큼 이제 발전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누군가 어떤 이야기를 한다든가 어떤 현상을 가지고도 어, 맞다, 틀리다, 틀리다가 아닌 이것은 다르다는 것. 일단은 다르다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고, 또 어, 아니다가 아니라 어, 그 사람의 입장에서는, 아니 또 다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어, 그게 맞을 수도 있다는 어떤 그런 것을 전제하고, 전제를 깔고 어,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은 어, 판단 오류를 할 수 있는 것이고, 어, 자신의, 자신의 판단이 잘못된 판단으로 인해서 어떤 그 결과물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분별의 어떤 분별에 빠져들지 말고, 빠지지 말고, 어, 자신의 어떤 분별력을 키우려고 하는 노력이, 키우려는 노력이 대단히 중요한 것이죠.